안녕하십니까, 마초TV의 마초입니다. 자, 오늘도 날이 너무 좋아서 또 가만히 있긴 그래서 제가 돌돔 겸 그 볼락을 잡으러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거문도 계단자리라고 하는데 이쪽은 이제 째진 곳이라서 수심이 한 25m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근데 볼락을 했을 때는 상층까지 좀 피는, 지금 계절 자체가 볼락이 좀 피는 계절이라 오늘도 여기서 낚시를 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쿨러를 하나를 다 채울 생각입니다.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쿨러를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거문도 같은 경우는 뭐 선상을 타지 않아도 먼바다 나가지 않더라도, 여기도 먼바다긴 먼바다네. 이 갯바위에서도 얼마든지 볼락을 노릴 수 있는 곳이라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한번 오셔가지고, 지금 뭐 보시면은 뭐 사방팔방에 다 집어등이라 지금이 시즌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겠죠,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은 꼭 오셔가지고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거문도 몬스터 볼락. 지금 이제 날물이라서 조금 더 들물이 진행되고 나면은 그때는 훨씬 더 뭐 볼락들이 훨씬 많이 피기 때문에 지금은 조바심을 갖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짐 1타 1피라 보시면 됩니다. 전갱이다. 전갱이가 물었어. 이 꽉꽉 친디 전갱이가.
헐, 주사고 와야 돼. 사장님, 등대에서 내려오셨습니까?
네?
등대에서 내려오셨어요?
네.
아, 낚시비 아니면은 올 데가 없지. <laughs>
방송하시는 거예요?
예. 유튜브. 예. <laughs> 아, 입 좀 벌려라, 씨. 자, 볼락이 다 피갖고, 씨.
거문도 볼락 지금은 정말 좋습니다. 떠갖고 있대. 와, 씨알 좋다. 금볼. 나중에 물이 들면은 이 혼풍이 많이 뭐 통 갖고 왔어요? 오, 어떻게 담으려고요? 아, 움직이기 어렵다고요. 조심하십시오. 아, 여수분들이랍니다. 완전 상층에 피어있네. 이때는 싱커를 빼주는 게 맞는데 나중에 또 깔아앉을 때를 생각해서 귀찮으니까. 예. 이야, 모를 감고 와갖고 나는 완전 대빵굴인 줄 알았네. 에? 줄을 어떻게 맸길래 바늘이 끊어져 버려요? 짜잔. 여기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됩니다, 바늘은. 여기까지 따라와서 물어보네. 우와, 굵다, 굵어. 오, 떨어졌다. <laughs> 근데 청볼이 어찌 하나도 안 나오냐? 청볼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요. 예.
통소리 하나도 없어. 자, 오늘 채비는 낚싯대랑 로드는 항상 똑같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바다의 실정에 맞춰 가지고 2g짜리 싱커, 그 다음에 1.5g짜리 지그헤드를 채웠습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상층에 피어가지고 뭐 1m도 되지 않은 그런 수심에서 볼락이 물고 있는데, 왜 싱커를 채웠냐고 하시면은 지금 원래 오늘 동풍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북서풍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왜 그렇게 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캐스팅 문제로다가 제가 싱커를 달았습니다. 이 싱커를 달았을 때 멀리서부터 좀 빠르게 감으면은 상층까지 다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채비로 오늘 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저쪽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왜요? 아니, 볼락이 그리 큰 것들이 있더란게요. 어제 뭐 한 뼘이 넘어요. 아니면 저 밑으로 내려가 보실랍니까? 여기 있는 대로? 예. 아, 저쪽도 잘 나오니까 저쪽 각이 저기가 좋아. 여기는 이제 여가 있어가지고. 야, 따 쏨뱅이가 뭐냐. 쏨뱅이 제일 싫어. 예. 저기 근데 통이 연결된 건 아니고 저기 막혔더라고요, 보니까. 자, 지금 거문도 볼락은 누가 봤을 때는 이걸 외줄 볼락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상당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언제까지는 계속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동안까지는 계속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크다. 어마, 어마, 어마.
자, 저희가 이 한 2시간가량 이제 볼락 루어를 해봤었는데 정말 이 정도 조황이라 그러면 외주를 타고 나가도 이 정도 조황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 거문도 갯바위에서 약 2시간가량 이 정도 잡았다 그러면은 정말 많이 잡은 거기 때문에 정말 지금 정말 시즌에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이 조황을 보시고 오신다고 하면은 무조건 갯바위에 내려가지고 한번 집어등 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로 볼락들이 위에서 라이징을 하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낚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